이건 진짜 대박 알면 인생템, 아이디어 상품 추천. 이번에 구매한 벽걸이, 화장지, 디스펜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욕실에 깔끔하게 어울리는 현대적인 미니멀리스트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요. 자동 종이 꺼짐 기능 덕분에 손이 가까워지면 종이가 나와서 편리하답니다. 재질도 튼튼한 에이비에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 내구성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종이를 교체할 때도 버튼 하나로 쉽게 열리고 닫혀서 불편함이 전혀 없답니다. 다양한 종류의 롤페이퍼를 수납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도 아주 좋습니다. 욕실을 깔끔하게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Nymph-크리에이티브 자동 맥주병 따개는 정말 유용한 주방 도구입니다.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주방에 두기 좋습니다. 특히 한 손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맥주나 소다를 즐길 때 손쉽게 뚜껑을 열 수 있습니다. 자석 기능 덕분에 병 뚜껑이 튀어나와도 걱정 없어요. 오십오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남성분들에게 선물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지문이 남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드네요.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사용해본 휴대용 전기 믹싱 커피컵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자동으로 혼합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바쁜 아침에도 커피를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유에스비 충전 방식이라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마그네틱 서스펜션 기술 덕분에 안정감 있게 혼합할 수 있어요. 우유컵으로도 활용 가능해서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기 용품으로도 추천할 만한 안전한 재질이니 가정에서 활용도가 높답니다. 정말 요긴하게 잘 쓰고 있어요.